좋은 아침입니다. 지우 씨.
네?
아, 잠시만요.
네. 네?
아, 이번에 기획안 아이디어 낸 거 있잖아요. 그 임원회의에서 반응 아주 좋았어요. 아, 저 이 팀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덕분에 칭찬을 많이 받네요. 정말 고생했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기하려고? 일 보세요.
아, 네.
새로 오신 팀장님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 역시 여자분은 다 똑같구나.
잘생겼지, 능력 좋지, 성격도 좋지.
엄청 sweet하시잖아요.
집안도 엄청 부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 팀장님 아버지가 어디에서 대표라고 하던데?
근데 누구랑 카톡하는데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네? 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주세요. 들어드릴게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laughs> 주세요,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그 향수 뭐 쓰세요?
어, <laughs> 저 향수 안 쓰는데.
좋은 향이 나가지고.
아, 안 쓰는데.
그 디자인 시안 담당이 예정 씨죠?
어, 네.
그 내가 이 팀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어볼 게 좀 이것저것 있는데 혹시 끝나고 시간이 좀 되나요?
아, 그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근데 뜬금없이 부탁해서 미안한데 좀 중요한 얘기여가지고 혹시 시간을 좀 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네, 회장님.
아, 네, 근일님. 그, 오늘 진짜 미안한데 제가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저녁 못할 것 같은데.
아, 아, 괜찮아요. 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진짜. 어, 나중에 시간 될 때 먹으면 되죠.
진짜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이따가 연락할게요.
예.
우와.
아, 저녁 시간에 보자고 해서 뭐라도 사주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괜찮죠?
네.
어, 여기 잘해요. 아, 먹읍시다.
네.
야, 또 뭘 먹냐. 어, 이렇게 있다. 어. 후라이 두 개, 세 개, 참기름. 와, 오, 쫙쫙쫙쫙쫙쫙. 오, 비빔밥, 야르. 음, 오, 오, 어, 시장에서 산 고추부각. 오, 오, 진짜 맛있다. 아, 좋다. 오, 음,
음.
확실히 오래 일하신 분이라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저기 그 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저 같은 사람 남자로 어때요?
네?
별론가?
어, 에이, 아니요. 어, 팀장님 되게 멋지세요. 아, 저희 여자 팀원들이 난리예요. 뭐 능력도 좋고, 성격도 좋고, 어, 그리고 얼굴도 잘생기셨잖아요.
그래요?
네.
근데 다른 사람 의견 말고 예정 씨 생각은 어때요?
아, 저요? 저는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아, 제가 남자친구가 있어서.
아, 아 남자친구가 <laughs> 있으시구나.
네.
아, 그렇구나. 어, 어, 잘생겼어요?
음, 네.
아, 잘생겼어. 씻으니까. 봐줄만해. 아니지, 봐줄만한 정도가 아니고 괜찮지. 아니, 근데 보고 싶은데 연락도 없고 말이야, 이거. 바쁜가?
저도 뜬금없이 이런 거 물어봐서 좀 미안하긴 한데, 어, 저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처음이라 용기 낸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 말은, 음, 그 혹시라도 마음 바뀌거나,
어, 아,
예, 받으세요. 예, 받, 받으세요.
아, 죄송해요.
네, 그늘님.
저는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예정님은 아닌가 봐요.
아, 저도 보고 싶어요. 아, 진짜요, 진짜. 네. 아, 그, 이따가 전화할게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네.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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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